어, 누구는 뭐, 너는 뭐 누가 남자로 봐준대니?
일름보 무슨 일름보 말하는 거죠?
형석이가 걱정될 마지.
이 자식이. 정질님, 자꾸, 얼마 전.
나 뭐 어떻게 살라고 그냥.
그러니까 형석이 갑자기 술집 가자마자 아 저 눈 아파서 안경 좀 비끼게 이래. 하, 이 안경 얘기가 왜 나왔냐면 하침애가 형석이 안경 낀 거부터 낫다 그랬거든. 귀가 얇아가지고 귀가 겁나 얇아요. 이 로드 투 우승한 거 좋은데 국내에서 아무리 제가 로드 투 막 다 씹어먹고 다니던 시절도 해외대회 나가면은 진짜 잘한 팔 강이고 적당히 적당히 잘 다녀온 것 같아요. 형서가 방송 안 끄냐? 삼천 원 감사합니다. 그지? 그리고 이제 저랑 하기 전에 벨로렌이랑 토키도도 했었대요. 근데 벨로렌이랑 하면서 느낀 게 벨로렌이 그냥 끝나고 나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토키도가 지금 최근에 이렇게 이 거리를 만들어서 운영하는 걸 좀 더 완벽하게 만든 것 같다. 이제 끝나고 나서 그런 얘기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하는 게 그럴 거면 좀 대회 하기 전에도 얘기.
질장 앞으로 열심히 하는지 준나 준나 지켜볼게요.
그, 그걸 뒤늦게 얘기해. 되게 뒤늦게 다 개 삼 대 영 개발리고 나서 토키도가 이 거리에서 이렇게 하더라고.
진짜로다가 뒤돌아봤는데 이긴 것처럼 준나 지켜볼게요. 뒤통수가 넓지만 뚫어지게 쳐다볼게요.
내 입장에서는 음, 그러면 좀 전에 말해줬으면 좀 더 참고가 됐을 텐데.
그러니까
어차피 뭐 비슷하겠지만은
뭐 굳이 그런 얘기를 끝나고 할 거면은 어, 그럼 끝나기 전에 해줬어도 그러면 어, 내가 좀 더 신경 쓰는구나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할 텐데 다 끝나고 나서 얘기해도 삼 대 영 끝나고 나니까 와가지고 어, 나도 이런 점이 힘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랜만에 오노 하던데 아 출국일 때문에 안되나?
온라인 워리어가 목요일이잖아요. 근데 제가 또 목요일에 또 나가야 돼요. 여러분 제가 지금 월요일이잖아요. 화수 있다 또 나가야 된다고. 이게 사람 사는 거예요 지금. 어. 그래도 해야죠 뭐. 이게 재밌어요. 하지만 대회 참여가 재밌기 때문에.
토키도랑 프리게임한 거 안 알려줬다고.
응? 카바를 이기던가. 씨. 카바 좀 개 졸전이었는데. 씨.
아 근데 솔직히 카바전 진짜 못했어요.
카바를 이겼어야지 애초에.
아.
제가 형 무조건 우승각이에요. 무조건 우승각이야 이랬는데 그냥 씨, 카바한테 풀발개가지고 강발만 쳐누르다가 씨 개 싸가지고 아주 보는 내가 답답하더라.
카바를 칠 수가 없어. 아 근데 아 근데 내가 진짜 마지막 날, 그러니까 원래 뭐 지금 내가 뭐 완벽하게 잘한다는 게 아니지만 마지막 날 진짜 진짜 못했어.
씨.
더 못했어. 그러니까 <laughs> 요새 제가 뭐 잘하는 게 아닌데 마지막 날 더 못했어. 아, 제가 카바 쳤어야 되는데 카바 못 친 제 잘못이죠. 어. 그 어찌됐건 그러고 나서 제가 이번 주까지 대회를 나가고 중국 그리고 몬트리올, 에스씨알 이걸 다 안 나가요. 티지에스만 나가려고요. 그때 동안 좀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네, 네가 잘하는 거 이거
이게 거리 이제 건이 형하고 소년하고 이제 프리게임을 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건이 형이 오 대 영으로 이겼어. 그러니까 어이 막 형 개패 막 소년 코 이제 부셔버렸네요. 그러니까 옆에 드백이 형 있었거든. 그러니까 아 씨발 저 코도 부셔버려야 되는데 이러고 <laughs>
아 근데 소년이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이상하게 나랑 풀게임 나랑 풀게임 하자고 자주 그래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첫날에 풀 경기 끝나고 소년이 나한테 와서 막 풀게임 풀게임 막 캐주얼 캐주얼 하더라고. 그래서 아 지금 나 삼 대 삼 게임 해야 되니까 나중에 하자. 다음날에 그 끝나고 나서 또 프리게임 프리게임 삼 대 영으로 끝났어. 잠깐만요. 그러니까 삼 선이었는데 삼 대 영으로 끝났어. 근데 또, 또 one more one more 계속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선 더 했어. 근데 또 이 대 영 끝났어. 그래서 이제 얘기한 거죠. 형석이 옆에서 형 코 부셔버렸는데요 하니까는 드백님 옆에 있더라고요. 저 코도 한번 부셔야 되는데. <laughs> 그냥 그렇게 했죠. 아무튼 네가 잘하는 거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술 먹으러 갔는데 이제 눈이 아프, 그러니까 렌즈 좀 오래 꼈으니까 눈이 아프잖아.
아 맞아 맞아. 형석.
그래가지고 이제 안경으로 바꿔 꼈단 말이야. 근데 그 뒤에 여자애들이 술 먹고 있었거든. 근데 건이 형 그거 보더니 형석이 또 여자한테 잘 보려고, 형석이 여자한테 잘 보려고 바로 안경 껴버리네 이러는 거. <laughs> 어쩌라고.
근데 근데 그 여자애 세 명 있었는데 여자애 세 명이 얼굴이 좀 괜찮았어요.
씨 안경 껴도 뭐라 그러고 렌즈 껴도 뭐라 그러고 나보고 어떻게 살라고 그냥.
그러니까 형석이 갑자기 술집 가자마자 아 저 눈 아파서 안경 좀 삐끼 이래. 하, 왜 이 안경 얘기가 왜 나왔냐면 하침애가 형석이 안경 낀 거보다 더 낫다 그랬거든. 귀가 얇아가지고 귀가 겁나 얇아요.
뭐 이 자식아.
오징어 퍼뜬 것처럼 그냥. 어.
어, 누구는 뭐, 너는 뭐 누가 남자로 봐준대니?
일름보 무슨 일름보 말하는 거죠?
나는 너가 걱정이다, 이 친구야. 어, 이 자식아.
형석이가 걱정될 마지.
이 자식이.
어. 형석이가 약간 소년의 마음이에요. 약간 초등학생 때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 막 고무줄 끊고 가고 그런 느낌으로다가 약간 나쁜 놈이.
그만하세요, 정질님, 진짜.
어, 짱파님.
정질님. 정질님, 자꾸 얼마 전부터 저한테 이렇게 틈새 딜 넣으시는데 이거 곤란해요, 진짜. 정질님, 곤란해요, 진짜.
어.
이렇게 틈새 딜 자꾸 넣으시면은 곤란합니다.
어.
알았어요? 이 틈새 우결각 보어 이렇게 넣어버리시는데 너무 곤란해요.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짠타님. 제가 우결충이다 보니까 네, 죄송합니다. 어떻게 하면 엮어볼라 잘 안 넘어오시네.
정질님 혹시 롤 하세요? 롤, 롤 너무 잘하는데?
귀에다가 뭐 차신 거예요 여기다가? <laughs> 여기 이거 뭐예요 이거? 대일밴드 붙이신 건가?
코년, 너무나도 반가운 제주보이.
아 근데 이거 소년이 근데 아무튼 뭐 이제 케미전 할 때 맨날 나를 찾더라고. 어. 음.
원모 원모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군요, 잘못 본 게 아니었네요.
네. 다음 선수를 소개하지.
아 이때 제가 원래 이렇게 보통 이렇게 대회 때 업텐션이 잘 아닌데
더 퓨처.
간만에.
뭐 이상하게 긴장되더라고.
이제는 현실이 된 이후에 NL
그래서 막 더 과하게 좀 그랬어요. 원래보다 막 와! 어, 막 긴장되더라고. 아, 오지 긴장되더라고.
NL 선수 나왔습니다.
음, 오제 오제 긴장되더라고.
제가 궁금한 건 대체 팔 캔은 어디 갔을까? <laughs>
다음에 나오지 않을까요? 자, 이제 중요한 경기.
원모 원모 이천 원 감사합니다. 요, 이것도 뭐죠?
자, 케이님 소중한 한 표. 뭔 소중한 한 표?
군요, 잘못 본 게 아니었네요.
케인이 머리 왜
네.
내가
이래? 구십팔 지셨나?
다음 선수를 소개하지.
군요, 잘못 본 게 아니었네요.
네. 다음 선수를 소개하지. 더 퓨처.
<laughs> 간만에.
이제는 현실이 된 UYU의 NL NL 선수 나왔습니다.
아드님 어서오세요.
정치, 정치인 같다.
<laughs> 정치.
<laughs> 아, 국회의원인 줄 알았네.
아 근데 나보고 좀 요새 내가 그래 보이나봐.
제가 궁금한 건 대체 팔 캔은 어디 갔을까?
막 일본 채팅도 보면은 그냥 회사원 같이 생겼대.
다음에 나오지 않을까요?
게임하게 생긴 게 아니라 약간 관공서 직원 같다.
자, 이제 중요한 경기인데요.
뭐 이딴 얘기를 많이 들어요.
정질님 이엑스 창공 파동권 발동될 때 바로 반응하소 spiral로 밑으로 기어들어가서 중손 쓰면 딜 되나요?
이엑스 창공 파동권 발동될 때 바로 반응하고 spiral로 밑으로 기어가서 중선수 딜캐 되냐고요? 그게 모든 것이 딱딱딱딱딱 맞아 떨어지면 되겠지만 안 된다 봐야죠. 어. 음. 관료의 얼굴이. 좋은 말이지. 좋은 말이에요. 아주 그냥 어머니들이 좋아하는 얼굴이에요. 제가 사위감으로. 어여쁜 따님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캡콤컵 잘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결론은. 아 근데 그 느낌이 너무 확 오더라고. 아 사람들이 연말이 될수록 너무 잘하는구나.
음.
음. 울지 말라고 하는데 난 이딴 걸 안 울어.
<laughs>
존나 족같아서 더 열심히 하지.
근데 진짜로 나는 울지 않아요.
난 이딴 걸 안 운다.
나는 진짜 딱 세 번 울었어.
이딴 걸 안 울어.
지금까지 내가 살면 딱 세 번 울었어, 진짜로.
일본 채팅방에서의 정질 관료형 얼굴, 회사원, 오지상.
진짜 딱 세 번 울었어요. 진짜. 태어날 때, 그리고 닥터 히루루크 죽었을 때, 그 겁쟁이 페달 인터하이 우승했을 때 딱 세 번 울었어. 나는 많이 안 울어요, 그렇게.
정질님, 정치인 포스나는데 각하는 닮지 마세요.
어. 음.
닮으면 바로 창살 있는 차가운 콘크리트 방에서 자게 됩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아, 천원 감사합니다. 정신질환 놈 천원 감사합니다.
노력으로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개소리하고 자빠졌네. <laughs>
이번 일본 철권대회 반응 중
근데 딱 갔어. 갔는데 우리가 이, 이 테이블에 있고 뒤에 여자 여자 세 명 있었어요. 대만 여자겠죠. 딱 가자마자 갑자기 형석이가 아, 눈 아파. 저 안경으로 바꿔 끼겠습니다. 근데 그 전날 오후엔가 하츠메가 음 벨로레는 안경 쓴 게 더 멋있어 하니까 약간 귀가 나팔나팔한 거지. 그래서 어 그러면은 그 딱 안경 꽉 꺼내는데 안경 깍이 써진 게 안경은 얼굴이다. 나팔나팔 해가지고 바로 끼고 왔더라고요. 바로 어. 바로 끼고 와버렸어. 어. 뭐 그러고 이제 결국에는 그렇게 우리끼리 뭐 놀다 끝났지만은 음. 근데 뭐 재밌었어요, 되게.
벨징어상이 그러면 뭐해. 사진은 쟁별이랑만 찍더만.
그치. 아 근데 뭐 하츠메랑 한별이랑 엄청 이렇게 뭐 친한, 엄청 이게 친한 건지 한별이가 가서 그냥 계속 그냥 붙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되게 좀 많이 붙, 붙어
잼별이승.
오빠 오늘 왕 오빠 언제 해?
다니는 느낌이더라고. 안 해 그냥 어 안 해. 그러니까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게 친한 건지 아니면은 무슨 이유에서 이렇게 그 한별이가 일본어를 유창하게 하나?
정질님 왜 지튜브에 개노답 삼형제 네르기간테 열여섯 시간 동안 잡은 거 안 올라오나요? 그거 보면서 꿀잠 자려고 했는데 몬헌 다음 편이 몇 개월째 안 올라오고 있어요.
아,
편집이 힘들면 풀 버전이라도 올려주세요.
음. 동건아 혹시 있으면 풀 버전 좀 부탁한다. 어. 혹시 있으면. 예전에 제가 품꼬님하고 전띵님하고 셋이선가 진짜 오지게 잡았던 적이 한 번 있어요. 오지게. 어. 오지게 잡았던 적이 있어가지고. 아이고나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뭐 제가 요새 사이공이랑 콤보 브레이커 때는 그래도 계속해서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계속해서 발전하기 위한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최근에 어떻게 보면은 너무 노력을 안 한 게 아닌가, 아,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노력을 잘 해서 어, 극복하겠습니다. 어찌됐건 뭐 이번에 그래도 대회 가서 느낀 점은 그래도 뭐 좀 충분히 에보에 비하면은 많이 또 플레이가 괜찮고 괜찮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무스링님, 아이고 뭐야 십만 원이에요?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덕분에 금토요일이 즐거웠습니다. 유유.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아 참 그니까 금토까지 여러분들이 금토까지 즐겁다가 일요일에 솔직히 기분 개 썩었잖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아 근데 진짜로 어, 저도 아, 그러지 않도록 예, 노력하겠습니다. 그래도 에보보다는 구십이 단계 상승했어요. 상당히 빠른 속도로 이렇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 이번 주도 되도록이면은 좀 여러분들이 한국인들이 많이 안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번 리자드님하고, 예, 리자드님하고 어, 나랑 많이 가면 품꼬님? 아니면 안 갈 것 같거든요. 제 느낌으로. 그럴 것 같으니까 어, 드백님은 형석이도 안 가고 드백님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원래 드백님도 이번에 대만 대회 결과를 딱 보면서 좀 나름 현타가 좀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예전에 어제 대화를 좀 나눠봤는데 어, 어제 대화를 좀 나눠봤는데 확실히 해외 대회가 진짜 좀 어렵다는 걸 좀 새삼스럽게 실, 실감하는 것 같더라고요. 해외 대회 나와서 이렇게 하는 거가 좀 많이 실감을 하는 것 같아요. 원래는 좀 뭐 대만도 잘 되고 하면 이제 홍콩도 가고 막 할라 그랬는데 지금은 좀 아마 생각을 좀 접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이게 또 해외 대회 나와서 게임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근데 드백님이 또 이렇게 만약에 좀 잘 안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럴수록 많이 나가라고 하고 싶은데 많이 나가면 그만큼 방송을 쉬어야 되고 그만큼 실질적인 수입이 줄어드는 대신에 쓰는 돈만 늘어나잖아요. 아, 그러면은 이제 어 조금 추천하기 쉽진 않지. 어. 추천, 추천하기 쉽지 않지. 그러니까 이제 새로 도전하기에는 좀 무리가 따를 수 있는 어, 그런 느낌스로다가 어, 좀 애매하죠. 그러니까 드뱅이도 원래 대만이 잘 되면은 뭐 자비로 해가지고 원래 갈라 그랬대요. 근데 느낌상 근데 가실 수도 있죠. 가실 수도 있는데 아마도 드뱅이님 안 가지 않을까. 어. 아마도 어. 그냥 그러니까 드뱅님이 뭐 부족하다기보다는 대회를 더 다녀보긴 해야 돼요. 어, 더 다녀보긴 해야 돼, 솔직히. 예.
그러니까 제가 근데 그랬잖아요. 드백님이 로드 투 우승할 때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드백님이 로드 투 우승한 거 좋은데 해외대회 다녀오면은, 예전에도 제가 느꼈던 건데 해외대회 나가서면은 또 국내에서 아무리 제가 로드 투 막 다 씹어먹고 다니던 시절도 해외대회 나가면은 진짜 잘한 팔 강이고 좀 못하면은 막 삼십이 강 십칠 등 뭐 더 안 나올 때도 거의 삼십이 강 정도 갔었거든요, 저는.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사실 방송도 그만큼 못하죠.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주말에 방송 본답시고, 그러니까 응원한답시고 보다가 한 삼십이 달이면은 방송 한 번 정도 나오고 끝나요. 한 열 몇 시간 보는데. 그러면은 힘이 빠지는 거지. 어. 삼십이 달이면은 한 번 정도 나오면 그냥 끝나. 방송에. 더 이제 더 올라가야 이제 많이 나오지. 뭐 그 뭐 이제 전체적으로 네임드도 아니고 좀 애매하죠. 어. 그러니까 삼십이 강도 근데 그 삼십이 강조차도 쉬운 일이 아니었던 거지. 보면은 이번에도 풀통과를 하면 삼십이 강이었는데 보면은 지금 한국인 간 사람 중에 풀통과한 사람 거의 없잖아요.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니라니까 이게. 아니야, 이번 연도 빡세다기보다는 작년에도 어려웠는데 이번 연도가 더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작년에도 솔직히 쉽지 않았어. 왜냐면은 근데 이번 연도는 프로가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리고 이게 게임이 고인물화가 계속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그냥 로컬 사람들도 되게 잘해. 어. 그러니까 작년에도 어려웠어. 작년에 어렵긴 했는데 이번 연도가 어떻게 보면 좀 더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하면 그럴 수 있죠. 음. 이 로컬 유저도 상당히 강한 유저가 많고. 예. 그렇죠. 이게 좀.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홍콩 정도까지 가고 중국, 몬트리올, 레스시아를 아마 다 안 갈 거라서 그 사이에 좀, 어, 원래는, 원래 같았으면은 <clears throat> 이번에 제가 대만에서 이렇게 좀 경각심을 안 느꼈으면, 원래 같았으면 좀 이것저것 하려 그랬어요. 근데 어, 이것저것 하기보다는 그냥 뭐 킹오파 그냥 하루 정도 하고 김 선배님 합방 하루 정도 하고 나머지는 또 스파를 해야 되지 않을까. 좀 열심히, 좀 더 열심히 좀 더 어, 의지 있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그냥 하루하루 정도 그냥 대충 조금 조금씩 하고 그냥 나머지도 좀 스파에 전체적으로 좀 매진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킹오파는 하긴 해야 되니까. 아마 털가시랑 합방 그거 어, 언제 나와? 잠깐만, 그게 중요해. 그거 뭐 킹오파 히로인 언제 나와요? 언제 나와요? 히로인전 해야 돼. <clears throat>
그래, 의지 있게 스파를 하자꾸나.
아, 싸같이 천원 감사합니다. 히로인즈가 플스랑 스위치랑 뭐 이렇게 저렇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리고 아 이번에 원래 대회 전까지 프리게임 할 때도 계속 잘 되다가 레버가 밑에 있는 부분이 살짝 이렇게 뜨는 느낌이 나대.
대만 대회 오 위 축하합니다.
나중에 좀 조정해야 되겠어요.
다음 대회에서도 좋은 경기력 보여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대만 대회는 오 등을 하긴 했는데 개인적으로 좀 어떻게 보면 좀 만족스럽지 않은 굉장히 결과기 때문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아, 예, 해방의 콩건이요. 천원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번에 이게 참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참 뭐 만족스럽지가 않네요. 어찌됐건. 음. 이번 대회는 복귀 안 하겠습니다. 그냥 별로 보고 싶지 않기 때문에 혼자 보겠습니다. 그냥 혼자 보고 어. 이번에 그냥 혼자 보려고요. 어. 하... 그래서 아무튼 이번에는 사코 아저씨의 플레이에 감탄을 하고 토키도의 그런 어떤 플레이에 감탄을 하고 어. 또, 또 생각을 한 게 남의 플레이 보고 감탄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요. 나도 프로인데 내가 약간 이번에 좀 팔 강 가서 좀 창피한 게 내 플레이가 제가 그랬잖아요. 물론 뭐 대회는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 건데 경기가 경기력이 지더라도 좀 프로다워야 되는데 뭐 이번에는 거의 뭐 아마추어만도 못한 경기력이었어가지고 팔 강에서.
난 아직 배고프다 히딩크인가요? 그래서 본방은 언제 하나요?
아, 방금 냉면 먹었어요. 방금 냉면 먹어가지고 음. 뭔가 프로는 프로다워야 되는데 프로다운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질님 하나만 물어볼게요. 장풍류 상대로 점프를 계속 시도하는 것이 좋은 거죠?
장풍 캐릭터 상대로 점프를 계속 시도하는 건 좋지 않죠. 정, 적절하게 시도하는 건 좋지만 계속 시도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 어. 계속 시도하는 것은 절대로 좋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살찔수록 얼굴이 김 선배님을 닮아가시네요.
그래, 그래서 제가 살을 빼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살을 빼도록 할게요. 어. 뺄 계획이기 때문에. 음.
리브하이 콤브 우승 축하 영상은 없나요?
리브아이 콤보 우상 축하가 어, 없습니다.
리브하이, 이대로 끝인가요?
죄송한데. 예, 모르나 봐요. <laughs>
팩트 살 뺀다는 소리는 십일 개월 전에도 들었다.
뭐라고요? 아 근데 아니 근데 진짜로 조금 그렇다니까 이제. 아, 사가트 바지? 어. 아, 옷다리는 겸허하게 스파 연습하겠습니다. 옷다리니까. 그리고 제가 오늘 내일 모레 있으면 다시 목요일날 나가야 돼. 나 목요일날 몇 시에 가지?
팩트 이. 살 뺀다는 소리는 이 년 전 중환자실에서 누워있을 때 유튜브로 봤을 때도 들었다.
그러니까 레버가 이상했던 게 첫날, 그러니까 대회 첫날, 둘째 날부터는 괜찮았어요. 근데 첫날에 이 풀 경기를 하는데 딱 레버를 돌리는데 그 밑에 쇠가 겉돌 때가 있어요. 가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 근데 그런 느낌이 들어버리더라고. 그날 빼고는 나머지는 레버 문제 없었습니다. 첫날에 첫 경, 한 경기 때 딱 그랬었어. 갑자기 어? 왜 이러지 했는데 멀쩡해가지고 또 살 뺀다. 예, 이천십칠 년 진짜 중대 발표. 정질 다이어트 시작. 어, 진짜 중대 발표. 이천십칠 년 중대 발표.
옛날 옛날 얘기
저 때는 제가 몸무게가 칠십이 킬로그램였거든요.
다이어트 시작.
잠깐만, 레버를 좀 손을 먼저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조금 조금만.
다이어트 시작하자마자 끝났죠?
아니 근데 아직 아직 시작 안 했어. 아직 아직 시작 안 했어. 어. 지금은 칠십육 점 오. 어, 내 거 근데 그거 어디 갔지?
질피셜 이천십육 년에 시작한 다이어트 아직도 시작하지 않았다.
아, 혼자 플스 왜 혼자 난리야 저거. 이게 이, 이게 제가 일킹이 형한테 그래서 실리콘 그리스 있냐고 물어봤었거든요. 대만에서. 이, 이게 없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보면은 또 개 거짓 소리 할 수 있는데 실리콘 그리스입니다.
아 물결표 저거 키 재는 건가 본데 키 얘기하는 거 맞죠?
잠깐만요.
집에 체중계는 스틱 무게 재려고 갖다 놓은 거 같다.
아니야 아니야, 저거 다 그게 있어요. 어. 다 제가 저걸로 그거 하는 거예요. 저거 그 몸 재는 거 뭐라 인바디라 그러나요?
허나 넌 아직 살이 찐 것도 아니란다.
다 하는 거예요 그걸로.
곧 제대로 찌게 될 거다.
아니야 아니야. 아 나 근데 아, 에어컨 틀어도 집이 안 시원하냐. 아.